쯔위야, 같이 놀러 가지 않을래?
Come on, be my love, come on, be my love, baby.
어떻게?
나에게 Merry and
Happy란인가?
와, 기대되는데 채영이가 말해준다.
나에게 Merry and Happy란?
나에게 아, 뭐야, 하트 귀여워.
키워드는요? 어떤 걸까요?
키워드는 없는 것 같아요.
되게 채영이스러운 질문이네요.
나에게 Merry and Happy란
채영이 대답을 기대할게요.
가사 쓰는 것처럼 얘기해줘요.
시를 읊어주세요.
아, 싫어!
아, 채영이 최근에
왜요, 왜요? 아니면은 잠시만. Merry and Happy란 저희의 첫 캐롤이죠.
음.
첫 캐롤. 첫 번째 캐롤. 마, 첫 번째이자 마지막 캐롤이니까.
아니,
저희에게 말고 채영 씨한테 Merry and Happy란.
아, 저에게.
어.
아, 저에게.
시를 읊어도 돼요.
네.
그냥 눈사람 뭐 이런 거 괜찮아요.
아, 목도리 막 이런 게
목도리를 둘러줄 사람이
Merry and 어,
행복이지 뭐 이런 거.
크리스마스 추운
차가운
어.
날씨에 나에게 오는 따뜻한 빨간 목도리?
음.
어, 저에게 따뜻한 친구죠.
목도리가 없으니까 이걸로 하자.
아니, 이게 Merry and Happy가 저희 이제 박진영 피디님이 작사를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가사를 되게 저희한테 잘 어울리게 엄청 귀엽게 써주셨어요.
네. 음. 네.
그죠? <laughs> 감사합니다.
다 보이게 안 하면
네. 채영이는 정말 긴 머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래?
어. 너는 이제부터 자르지 마.
단발이 입고 다녀서? 어? 단발이 입고 다녀서.
끝? 아니 근데 긴 머리를 보니까 긴 머리가 너무 잘 어울리고 음. 그리고 채영이가 우리 멤버들 중에서 키가 작잖아요. 제일 작잖아. 근데 비율이 좋아.
진짜? 와, 음. 처음 얘기해줬네.
좋아해, 완전 되게 좋아해.
너 되게 좋아해.
귀여워. 귀여워. 되게 좋아하네. 귀여워.
네, 비율이 좋고 나는 너의 이 매력점이 진짜 너무 어, 너무 부러워.
진짜? 부러워?
어떡해, 부러운 거 그래.
키 크고 렌즈 잘 어울리고.
어.
음. 본인이 렌즈가 안 어울리거든요.
어, 내 렌즈가 안 어울리고. 그리고 다리도 너무 길고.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언니 치아가 참 예쁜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우리끼리 가까이서 사니까 항상 뭐 고마워 뭐 이런 걸 못 하잖아요.
맞아요.
미안해 이런 거를
고마워.
잘 못 하잖아요. 근데 이런 뭐 이런 코너를 통해서 서로 선물도 주고 고맙다고도 하고 미안하다고도 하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